네, 안녕하세요, 스푸나예요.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라는 게임을 할 건데, 이 로블록스 게임이란 게 워낙 재밌어요. 워낙 재밌어서 제가 오늘은 로블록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는 수다 방송도 찍을게요. 자, 수다 방송은 12시쯤 찍을 거고, 이거는 1시간 동안 할 거예요. 근데 이 방이 멈춰야 돼. 저기에서 좀 버티다 있자. 어이, 어이, 아이, 밝아. 아이, 밝아. 으으으, 그. 아! 아유, 죄송합니다. 자, 님들, 만약 제의 동영상에 댓글을 올려주신다면 저는 댓글 읽기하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선물이 왔다, 그럼 선물 개봉기도 딱 하고. 자, 근데 님들이 아직 저를 모르시잖아요. 제가 한 그저께인가 유튜브 방송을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100일 후 제가 만약에 구독자 100명이나 10,000명이 되면 그걸 이제 뭐라고 해야 되냐, 이제 저는 그 뭐였지?
다음에 써주면 안 되냐, 얘들아?
대신면 하겠습니다. 대신면 그거 말고 락스 이상한 거 말고 그냥 베티나 그런 거,
잘 다 먹으신다 이제 여기다가 물을 말아 먹는 거야.
베티나 그런 걸 해줘요. 저 다른 락스나 그런 거 하면 이 방 님들 신고합니다. 진짜 저 그런 건 진짜 못해요. 그거 하다가 언젠간 죽을 뻔. 그거 하다가 죽을 뻔. 그거 하다가 죽을 뻔했다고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네.
자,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중영화입니다. 중영화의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
나 구독 안 했어요. 어차피 이상한 거니까. 자, 이제 여기서 바로 speedrun 가야죠. 제가 speedrun은 워낙 좋아해요. 왜냐면 스피드가 빨라야, 스피드는 빨라야 스피드니까. 알았죠? 이 못하신 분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님들 만약에 아니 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만약에 구독도 100만 명, 좋아요도 100만 명 하면 리액션 각이고요. 또 님들 선물하겠습니다. 문상 5,000원. 아, 문상 5,000원 너무 적고 문상 10,000원, 아니 문상 10만원 내겠습니다. 자, 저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오겠습니다. 그때 동안 우리 누나가 아마도 가고 있을 거예요. 아마도요. 그러니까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아, 나 고기.
아, 맞아요. 님들 이거 하면서 먹방도 찍겠습니다. 고기 먹방, 돼지갈비.
더 없어? 야, 너
자, 님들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워낙 speedrun이 재밌다고 합니다. 아! 나 카메라 있어야 되는데 진짜. 저 카메라가 워낙 없어. 12단계인 사람도 있네. 님들 혹시 speedrun이라고 아시나요? Speedrun은 스피드가 빨라서 런이고, 아니 스피드가 빨라서 스피드고, 그 다음에 이 달리는 게 있으니까 런이에요. 알겠죠? 어떤 말인지 모르겠지만 좋아요, 어쨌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에헤, 어! 화면 회전이 안 됐어. 화면 회전. 야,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자, 그러면 빠빠!